이천이십육 년형 렉서스 NX 삼백오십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Wheels Vibes Wheels Vibes에 오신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하이브리드 SUV 시장에서 가장 세련된 움직임을 보여주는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렉서스 NX 삼백이십에이치를 깊이 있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렉서스 특유의 정숙성, 고급스러움, 그리고 기술적 완성도가 이번 세대에서 얼마나 더 발전했는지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실제 오너가 느끼는 감각과 전문가의 관점 모두를 담아서 진짜 현실적인 리뷰를 전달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주행감, 연비, 최신 기술, 실내의 고급스러움까지 전부 담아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천이십육 엔엑스 삼백오십오가는 렉서스가 하이브리드 기술로 쌓아온 노하우가 그대로 녹아있는 모델입니다. 이번 새 모델에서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바로 전체적인 차의 여유로움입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인데도 굉장히 매끄럽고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주는데 엔진과 모터가 서로 티 없이 이어지는 감각은 렉서스만의 감성 튜닝이라고 할 수 있죠. 정숙성은 말할 것도 없이 최고 수준입니다. 시동이 걸렸는지 혹은 모터로 가고 있는지 순간순간 헷갈릴 정도의 조용함은 도심에서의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이번 세대 엔엑스 삼백오십 또 하나의 매력은 운전자 중심으로 재구성된 실내 레이아웃입니다. 광활하게 펼쳐진 대형 디스플레이, 자연스럽게 손이 닿는 컨트롤 배치, 그리고 렉서스가 자랑하는 고급 소재의 질감까지 앉는 순간 아, 이건 확실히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다 라는 느낌을 줍니다. 특히 새로운 세대에 맞춰 디지털 인터페이스가 한층 직관적으로 바뀌었고 반응 속도도 매우 빨라져서 실제 주행 중 사용 편의성이 훨씬 올라갔습니다. 고급스러움, 기능성, 정숙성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게 바로 엔엑스 삼백오십 진짜 매력입니다. 디자인에서도 큰 변화가 느껴집니다. 렉서스가 추구하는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비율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라인 하나하나가 더 깊고 선명해졌습니다. 특히 전면부의 픽셀 라이트와 새로운 스핀들 그릴 디자인은 존재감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강화시켰습니다. 측면에서 바라보면 차체의 볼륨감이 확실히 살아있고 후면부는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렉서스 시그니처 라이트가 인상적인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멀리서 봐도 아, 이건 확실히 새 엔엑스다라고 느껴질 정도의 변화죠. 주행감은 렉서스 하이브리드의 강점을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차체 강성이 높아지면서 코너에서의 안정감이 훨씬 좋아졌고 서스펜션 세팅도 이전보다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느낌을 줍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 없이 아주 안정적이고 도심 주행에서는 조용하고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연비 역시 하이브리드 SUV 중 최상위권이라 매일 운전하는 사람들에게는 경제성까지 챙겨주는 모델입니다. 안전기술 역시 빠질 수 없죠. 천이십육 엔엑스 삼백오십에는 렉서스 세이프티 시스템 플러스가 최신 버전으로 탑재되어 차선 유지, 긴급 제동, 교차로 감지, 스마트 크루즈 등 모든 기능이 한층 더 정교하게 동작합니다. 출퇴근, 장거리, 가족여행 모든 상황에서 최고 수준의 보호를 제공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렉서스 엔엑스 삼백오십에이치는 하이브리드 SUV 시장에서 왜 많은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는지 확실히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렉서스 특유의 고급스러운 감성, 기술력, 정숙함, 그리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찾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여러분, 영상이 유익했다면 Wheels Vibes, Wheels Vibes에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클릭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강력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올게요.